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입니다. 오늘은요, 뉴욕타임스에서 아침마다 그 전 세계 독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보내주는 그 뉴스 브리핑 기사가 있습니다. 아주 짧게 짧게 요약해가지고 가장 핵심 이슈를 보내주는 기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 좀 관심사가 될 만한 부분, 예, 한 기사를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8월 9일 날 이제 아침에 제 이메일로 온 뉴욕타임스 신문 기사 요약본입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China announces more military drills near Taiwan 그랬어요. 중국이 대만 근처에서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military drill, 군사 훈련을 할 것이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낸시 펠로시의 대만 방문하면서 대만 지역으로 군사적인 어떤 힘을 좀 과시를 했는데 낸시 펠로시가 다시 돌아가고 나서 이제 아예 그냥 공식적으로 우리를 하겠다라고 해서 중국이 이런 발표를 했네요. 보시겠습니다. Just a day after ending its largest ever, largest ever. 자꾸 ever라고 쓰면은 지금까지 했던 역사적으로 처음 있는 지금까지 중에 가장 큰 군사적인 exercise 훈련이 ending 끝나고 나서 바로 다음 끝나고 나서 a day after, a day after 바로 다음 날. 자, 군사적인 작전을 near Taiwan 근처에서 했었죠. 한 이후에 중국이 announced new operation. 자, 다시 한번 새로운 군사 작전을 감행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 기사를 읽을 때요. 앞으로 이 그 중국과 대만에 관련된 모든 기사를 읽을 때는 머릿속에 우리가 하나 염두에 둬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요. 지금 이거는 모든 학자들이나 이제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중국이 대만을 공격을 해가지고 대만을 이제 영토를 회복하려고 통일 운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예, 밑에 기사가 있습니다. 시진핑이 그거를 지금 원하고 있는데 중국이 하게 되면요. 미국이 만약에 여기에 개입을 하게 되면요. 한반도 쪽이 약간 구멍이 생겨가지고 북한의 어떤 내려올 가능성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반대로 중국이 그 대만을 공격하게 되었을 때 오히려 이때를 기준으로 예, 미국이랑 한국의 연합군이 북한을 밀어가는 그런 작전까지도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거는 언론에서 <laughs> 공식적인 뉴스에서 이렇게까지 얘기를 못하죠. 그러나 얘기를 못하는 것뿐이고 전 세계 모든 외신, 뭐 국내 신문도 마찬가지지만 다 이런 쪽의 기사를 다 쓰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가는 이유가 단순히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기 때문에 뭐 중국이 통일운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수준은 아니라 한반도랑 굉장히 민감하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이런 기사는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It's a sign that 이것은 하나의 사인이다. 무슨 사인이냐? Beijing, 중국이 will keep up its military pressure. Keep up은 계속 유지한다는 뜻이죠. 예, 군사적인 압력을 유지한다는 사실 on Taiwan에 대해서. And could be normalizing. 요 표현을 잠깐 보겠습니다. normalize가 그 정상화하다, 보통으로 만든다는 뜻인데 뭐를 보통으로 하냐면 its presence예요. 자기들의 존재. 즉 대만 해야 대만 이렇게 있으면 대만의 중국의 존재는 당연한 거다. 왜? 대만은 우리 땅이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걸 normalizing 하겠다는 뜻이죠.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will이 첫 번째 조동사고 두 번째 could be가 두 번째 조동사입니다.
자, normalizing 할 수 있을 거란 뜻이죠. 자기 존재를. 근데 around the island는 대만 근처죠. Before 뭐 하기 전에? Gradually cutting off, 점차적으로 cut off, 다 잘라버리기 전에. Access to가 접근이죠. Its airspace and waters니까 대만의 예, 여기가 영해, 영공 이쪽으로 접근하는 거를 다 잘라버리기 전에, 앞으로 뭐든지 들어오지 마라 아무도 하기 전에, 점차적으로 cutting off 하기 전에 우리가 있는 것은 정상적인 거야. 여기는 우리 땅이야 라고 주장한다는 뜻이거든요. 그걸 할 가능성이 있다는 징후다 그래요. 그래서 중국이 대만 해협 쪽으로 장갑차 보내고 막 이번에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 Taiwan's Defense Ministry, 대만의 국방부가 이렇게 말했네요. It had detected, 자, 말한 건 과거고 이미 전에 detect, 탁 검출했다. Multiple Chinese warship, 엄청나게 많은 여러 대 중국의 함대를 목격했는데 involved in nearly 40 sorties near the island. 영어에 sortie라는 단어가 있어. sortie, 이 스펠링 조심. sortie가 영어에 출격, 뭐 공격, 돌격 이런 뜻이고 동사로 하면 돌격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격이라는 단어 중에 기습을 우리가 raid라고 그러죠. 바퀴벌레 잡는 약 레이드도 있죠. <laughs> 그런 것처럼 예, sortie인데 그러니까 40 sorties니까 40개의 출격, 돌격 near the island 거의 이런 걸 포함한. 그러니까 지금 warships가 있는데 얘들이 지금 이게 출격 공격이니까 이 warships가 이 near the island, 대만 근처에서 이 정도, 그러니까 40번 정도 출격한 거, 40번 정도 출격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예, 중국의 warships를 detect 했다는 뜻입니다. Including 뭘 포함하냐면 21, 그중에 21개가 있는데 that crossed, 이것은 informal 비공식적인 median line in the Taiwan Strait. 요게 이제 독해에서 많이 앞으로 이런 보게 될 거예요. Median line in the Taiwan Strait가 해협이거든요. 대만 해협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지도를 보시면 중국이 이렇게 있고 여기 대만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중간점이라 중간, 대만 해협의 중간, 대만 해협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 바다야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 대만 해협의 중앙 median line이죠. 그러니까 중앙이 여기 얘기하는 거죠. 중앙을 넘었다는 건 대만 해협 쪽으로 왔다는 뜻이에요, 완전히. 예. 그러니까 물론 비공식적이지만 비공식적으로 중앙으로 선을 그어 있는 대만 해협에 거기를 넘어버렸다는 뜻입니다. Between the island and the mainland 사이에서. 자, 간단하게 자기 해역에서만 훈련한 것이 아니라 예, 대만 쪽 중앙선까지 같이 넘어버린 그런 출격이 그 중에서 21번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자, 백그라운드를 보시죠. 자, 뉴욕타임스에서 분석한 뭐 기본적인 얘기지만 이걸 하기 위한 백그라운드가 과연 뭐가 있을까? 중국은 cast a military exercise. Cast가 던진다는 뜻이잖아요. 이거 어떤 일을 실시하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cast a vote to 누구에게 한 표 던지다죠. 투표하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cast a military exercise. 예를 들어서 cast란 말 중에 cast cold water란 말이 있어요. 찬물을 끼얹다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찬물을 망쳐놨다는 뜻이 한국말하고 똑같습니다. Cast cold water. 이런 식으로 cast a military exercise. 군사 작전을 던졌다, 작전했다. As punishment. 하나의 벌로서 뭐하 때문에 있는 벌이냐? For 이유를 for 쓰죠. Last week에 지난주에 있었던 방문 from U.S. House Speaker 미국의 하원 의원 하원 의장 낸시 펠로시 방문에 대한 punishment 징벌로서 군사작전을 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백그라운드예요. 그러나 they also offer a warning. 이것은 단순한 punishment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의 경고를 offer. 이 표현도 같이 외워야겠습니다. 경고하다, offer a warning, offer a warning, offer a warning. To allied country, 연맹 국가들에게 대한 경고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일본. 왜냐하면 이번에 중국이 발사한 미사일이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중국이 있고 여기 대만이 있잖아요. 대만 해협을 넘었어요. 이렇게. 한마디로 대만은 상공 위를 미사일이 통과했다는 뜻입니다. 여기 떨어졌어요. 미사일이 바다에. 근데 이것이 일본 해협 쪽까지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을 공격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금 일본에 대한 것까지 같이 포함해서 경고를 주기 위해서 대만을 뛰어넘어서 일본 바다까지 날아가는 미사일 공격 이번에 중국이 실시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allied countries like Japan이에요. 이런 거에 대한 경고까지도 보여주고 있고 and served as practice. 이것이 하나의 훈련으로서 역할했죠. 뭘 위한 훈련? For a possible attack. 요거 영어 표현 참 많이 쓰거든요. 한국말로 뭐뭐의 가능성 할 때 가능성이란 말이 명사잖아요. 근데 가능성이란 말을 형용사로 써서 이렇게 쓰는 게 영어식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possible earthquake가 한국말로 말하면 지진의 가능성이에요. 그냥 무심결에 possibility of earthquake 할 수가 있죠. 근데 그렇게 써도 뭘 되지만 요 표현이 굉장히 많이 쓰는 영어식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possible attack 이거에 대한 하나의 훈련이다. 분명히 있을 수 있는 공격의 가능성에 대한 훈련. 즉 일본까지도 공격할 수 있다라는 거. 예, 지금 동북아시아에서 이런 일촉즉발의 상황이 현재 벌어지고 있습니다. Context는 상황이죠. 자, 어떤 상황이 있을까 분석한 내용이 시진핑이 China's most powerful leader 아시죠? In generation 여러 세대를 통해 그러니까 최근 몇 세대 동안 가장 강력한 지도자인 시진핑이 습근평이라고 하죠. Has made it clear that 영어에 make it clear that, make it clear that 이거에 대해서 확실히 하다는 뜻인데 has made it clear that 지금까지 이거에 확실히 해왔다. 뭐를? He sees 그는 본다는 사실. 어떻게 번역하나? 뒤에 있는 주어 동사 문장에 대해서 확실히 하다 뜻이에요. He sees uniting Taiwan and China. 대만과 중국의 통일을 see A as B, see A as B, as a 보고 있다. as a key goal, 핵심적인 목표로 보고 있다라는 사실. 이거에 대해서 확실히 한다는 얘기죠.
예, 시진핑의 지금 대만 중국의 통일하는 예, 중국의 완벽한 황제가 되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He is also keen to 뭐뭐에 대해서 아주 절실하다는 뜻이죠. Project 던진다. An image of strength 강력한 힘의 이미지를 project 반영하다 던진다 하기에 굉장히 힘쓰고 있습니다. Before a Communist Party Congress 공산당 회의 전에 그 회의가 scheduled in the fall 이번 가을에 열리기로 돼 있죠. 거기서 이제 다시 3차 공산당 회의에서 시진핑을 다시 뽑냐 안 뽑냐 결정하는 건데요. When 여러분 강조할 땐 컴마 찍고 나오면 관계사가 관계 대명사건 관계 부사건 강조 표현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이 말이에요. 자, he is expected to 또 나왔죠? 뭐뭐 할 예정이다. Be confirmed 확인될 예정이다. To a third term 제3기가 예, 세 번째 집권 confirm 될 예정인 이번 가을에 있을 공산당 회의 전에 자기의 strength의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 전에 통일 중국을 만들려고 시진핑이 지금 하고 있는 것, 이것이 현재 맞물려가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그라운드는 이번에 낸시 펠로시의 방문 때문에 그랬지만 그 실제 context, 문맥, 현재 펼쳐진 상황은 시진핑의 이 야망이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뉴욕타임스에서 얘기하고 있네요. Related 관련된 이야기, 물론 여기 이제 클릭하면 딴 기사로 넘어가는데 예를 들어 A Taiwanese democracy activist가 중국의 아니 대만의 민주화 인사들이 was jailed 뭔지 아시죠? Jailed 감옥에 가둬지게 될 경우에 his wife 그의 배우자가 draw attention, draw attention, drew attention 관심을 끌다 to 어디? Plight가 곤경이란 뜻이죠. 예. 한마디로 민주화 인사가 잡혀있을 경우에 그의 배우자들이 또 국제적인 관심을 끌게 될 이런 문제까지도 같이 맞물려 있는 게 있대요, 지금. 요거는 살짝만 보여주고요. 이제 클릭해서 좀 관련된 내용을 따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뉴욕타임스에서 분석한 이번 중국이 발표한 대만의 근처에서의 군사 훈련을 더욱더 강화하겠다는 이야기, 관련된 이야기, 예, context, 그다음에 related story까지 같이 간단하게 브리핑 기사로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자, 브리핑 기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